자, 그러면 두 번째로 우리가 어, 그러면 이제부터 이항분포 확률 밀도 함수 그래프를 그리, 그려보고요. 그 다음에 음, 우리가 어, 연습 문제 우리가 하는 것처럼 우리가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로 이항분포 우리가 확률 그래프를 확률 밀도 그래프를 우리가 그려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 그래프에다가 우리가 어떤 값을 이제부터 한번 찾아, 어, 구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세 명이 모두 받을 확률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적 함수가 아니고요. 일반 확률 밀도 함수입니다. 어, 우리가 단, 그러니까 하나의 값을 우리가 하는 거겠죠. 그러면 d binom을 이용해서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x는 삼, 그 다음에 사이즈는 우리가 아까 전에 어, 삼 이렇게 되겠죠. 세 명이니까. 그 다음에 확률 값은 우리가 영 점 구 이렇게 해서 우리가 치게 되면 이 값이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하나의 하나의 값을 이렇게 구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우리가 값을 구한 다음에 아까 전에 우리가 구한 값이 있었죠? 여기서 세 번째 우리가 삼이니까 요 값을 찾아서 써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테이블을 그려놓고 확률 분포 값의 테이블을 그려놓고 값을 봐도 되고요. 아니면 요 값을 실제로 바로 이용을 해서 x의 성공 확률 값을 바로 집어넣으면 어, 지금 이렇게 해서 값이 나오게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요거를 그래프를 이용해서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binom 티비를 갖고 오고요. 그 다음에 mutate라는 걸 한번 우리가 이용을 해서 새로운 변수를 한번 만들어 볼 텐데, 새로운 변수에서 중요한 거는 우리가 어, 기존의 값 중에서 우리가 어떤 특정한 값만 어, 그래프로 찍어 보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변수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 에스유씨씨라는 값을 하나를 제가 임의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건 대문자입니다. 대문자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아, 소문자가 아니고 대문자로 해놨습니다. 어, 저는 구분을 하기 위해서 대문자로 해놨어요. 자, 해놓고 여기 if else라는 값을 함수를 이용해서 우리가 success 값이 삼일 경우에 얘를 삼이라는 값으로 해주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한번 찍어 봐야죠. 지금 여기에 새로운 변수를 하나 만들어 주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까지 해서 한번 찍어 볼게요. 그러면은 success 여기 함수에 success라는 어, 우리가 변수를 하나 만들어서 나머지 값들은 다 other라고 처리하고요. 하나의 값만 삼이라는 값으로 이렇게 어, 변수명을 하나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 값을 하나를 주겠습니다. 이거를 나중에 어떻게 이용하는지를 지금부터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지지플롯을 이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매핑 해주고요. aesthetic 해주고요. X 값을 우리가 쓸 텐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X 값을 우리가 여기 있는 이 값을 갖고 오게 되면 영, 일, 이, 삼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숫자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X 값을 여기를 factor로 처리해 줘야 됩니다. Factor 처리, factor 처리를 해 주시고요. Factor에 우리가 success 값으로 우리가 주겠습니다. 자, Y 값은 우리가 뭘 쓸 거냐면은 여기 있는 요 값을 갖다 쓸 거예요. 요 값, 요 값을 쓰니까 우리가 density라는 값으로 갖다가 쓰겠습니다. 자, 되셨죠? 그 다음에 fill 값을 쓰게 되는데 fill 값은 어, 이 값에 색깔을 줄 텐데요. 색깔은 뭘로 줄 거냐면은 여기 있는 요 값을 주겠습니다. 요 값으로 이렇게 체크를 해줄게요. 자, 이렇게 지금까지 체크한 내용만 가지고서 화면에 어떻게 찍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geometric 함수 중에서 우리가 curl이라는 함수를 갖다가 한번 찍어 볼게요. 자, 지금까지 세팅한 내용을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어, success factor에 대한 값을 우리가 x 값은 이렇게 영, 일, 이, 삼이라는 값으로 우리가 주고요. 그 다음에 이 density 값은 여기 있는 요 값들을 갖다가 찍어줍니다. 자, 그래서 영일 때는 영 점 영영일인데 너무 작아서 안 보이죠? 일일 때는 영 점 이칠공, 삼일 때는 영 점 이사삼, 그 다음에 삼일 때는 영 점 칠이구의 값인데, 여기 보시면 여기에 우리가 해당하는 요 값을, 이 값의 확률 값을 눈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어떤 처리를 했냐면은 요 값을 처리를 해준 거예요. 끝에 있는 요 값. 음.
그래서 나머지 값들은 우리가 똑같은 색깔을 주고요. 여기 보면 other라는 거, 우리가 원하는 그 확률 값만 우리가 주황색으로 표시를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표시해주고 나머지 값들은 동일한 값으로 쳐주기 때문에, 동일한 팩터로 처리해주기 때문에 색깔이 똑같이 나오죠. 그래서 지금 요렇게 만들어주는 이유는, 요거를 만들어주는 이유가 뭐냐면, 요걸 우리가 한 게 우리가 구한 값의 값을 색깔로 표현해 주기 위해서 우리가 mutate라는, mutate라는 값을 이용해서 이렇게 하나를 어, 만들어서 처리를 해준 겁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썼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어, 이렇게만 하면은 너무 좀 그러니까 좀 몇 가지 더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geom text라는 것을 이용해서 쓸 텐데요. 여기서 어, 우리가 aesthetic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esthetic에서 우리가 레이블을 했는데 레이블의 값을 우리가 요 값을 쓰겠습니다. density. 그러면 무슨 말이냐면은 이 레이블의 값을 여기다 찍어 줄 거예요. 이 위에다가. 자, 그런데 이 함수 값이 숫자가 소수점 자리가 틀리니까 이거를 좀 동일하게 해주면 좋겠죠. 그래서 레이블이라고 해주고요. 여기에 라운드라는 함수를 이용을 해서 요 값을 처리해 줄 텐데 우리가 density 값을 하고 삼이라고 해주겠습니다. 어, 요렇게 해주면 어떤 값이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에 라운드 값에서 어, 요 삼이라는, 즉 뭐냐면 소수점 셋째 자리까지 찍어주라는 말입니다. 원래는 요거 없이 그냥 바로 어, 요게 요렇게 찍어주면 어, 이렇게 값이 요렇게 나오죠. 그죠? 요렇게 요렇게 나오니까 여기 density라고 하지 말고 요 density의 값을 라운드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그 다음에 어, 여기서 density 값을 우리가 삼으로 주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처리가 되겠습니다. 자, 하나 더 들어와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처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라운드 처리하는 요 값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처리가 해줬는데 여기 중간에 이렇게 나오니까 색깔하고 이런 게 조금 틀리겠죠. 자, 그래서 어, 요 값을 우리가 어, 공간을 좀 만들어 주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 플러스 일 하나의 값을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해주냐면은 y 값은요, density 플러스 영 점 영일로 이렇게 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편법을 쓰는 거예요. 편법을 쓰는데 이 값들이 여기 중간에 조금 올라오도록 만들어 주는 거예요. 지금 너무 이게 선에 붙어 있죠? 그래서 선에 붙어 있으니까 잘 안 보이니까 조금 위쪽으로 좀 당겨 준 거예요. 그래서 y 값을 원래보다 눈으로 보이지는 않지만 영 점 영일만큼만 올려준 거죠. 요 값들을. 네, 그렇게 처리를 해주는데 실제로 요 텍스트 값은 그대로 있기 때문에 눈으로 봤을 때는 어, 요렇게 처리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값보다 조금 올려주는 값입니다. 요 선보다. 자, 그 다음에 글자도 너무 크죠? 글자도 너무 크기 때문에 글자도 좀 줄여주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aesthetic을 이제 뺍니다. aesthetic을 빼고요. 여기서 우리가 사이즈 값을 쓰겠습니다. 사이즈는 한 삼으로 해줄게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글자 수가 좀 줄어든 거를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v just라는 값을 쓸게요. 여기를 영으로 쓰게 되면 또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v just 해가지고 어, 이 빈 공간을 좀 만들어 주죠. 그죠? 이렇게 만들어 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geom text 요거는 뭐냐면은 우리 데이터 레이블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 엑셀에서 보면 데이터 레이블 요 값이 있죠? 요 값을 처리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라운드를 이용해서 소수점 셋째 자리까지 처리해 주고요. 요 값의 사이즈를 조금 올려주기 위해서 y는 density 값에 영 점 영일을 좀 더 줘서 조금 올려준 거고, 그 글자 위치를 좀 올려준 거고요. 사이즈 값은 삼으로 해서 좀 작게 보여준 거고, v just 영을 줌으로 인해서 요 공간을 좀 띄워준 겁니다. 자, 이렇게 된 거에다가 플러스 우리가 하나를 더 해볼게요. 우리가 어, 랩을 이용을 해가지고 타이틀을 붙여줘야 되죠. 자, 그래서 타이틀은 우리가 뭐라고 해주냐면은, 자, probability of x 값이 삼일 때, 그죠? 자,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x 값은 아, subtitle 하나 주겠습니다. subtitle로 주고요. subtitle의 값을 우리가 b의 값이 삼이고 그 다음에 성공 확률은 영 점 구 이렇게 우리가 처리했다라고 표시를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x 값은 우리가 뭐였냐면은 success 성공 확률이죠. 그래서 해주고 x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y 값은 확률 밀도 함수니까 우리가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어, 그래프가 그려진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 실제로는 요 값만 보여주는 거죠. 그죠? 요 값을 찍어주는 건데 이 값을 그래프로 표시해 주기 위해서 이만큼의 노력을 한 거고요. 거기에 우리가 사전에 이제 만들어줬던 이 확률 밀도 함수, 어, 우리 표를 우리가 만들어 줌으로 인해서 테이블로, 테이블 형식으로 만들어 주고요. 그 값을 이렇게 그래프로 찍어주는 요 작업을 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 함수값만 우리가 값만 알기 위해서는 요것만 치면 값이 딱 나오죠. 그런데 전체적으로 이 값을 그림으로 표현을 해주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요 값을 이용해서 표현을 해준 겁니다. 일단 한번 치는 게 어렵고요. 어, 처음에 만들 때가 좀 어렵고 좀 복잡해 보이죠. 근데 기존 포맷이 똑같기 때문에 이거를 하나 만들어 놓고 이제 앞으로는 요거를 이용해서 계속 똑같이 우리가 사용을 할 겁니다. 예, 그러니까 하나 만들 때만 힘들고요. 그 다음부터는 똑같은 포맷을 이용한다 라고 이해를 하시고 한번 작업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누적 확률 분포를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사 번은 누적, 누적 확, 누적 이항 분포입니다. 자, 누적 이항 분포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가 어, 아까 전에는 우리가 세 명, 한 명 뭐 이렇게 해서 값을 하나 값을 우리가 받을 텐데, 자, 우리가 한 명 이하로 받을 확률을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명 이하로 받을 확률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p-value 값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겠죠. 한 명 이하일 경우에. 그럼 우리가 아까 전에 봤던 것처럼 우리가 표를 우리가 아까 전에 만들어 봤기 때문에 여기 보면 한 명 이하면 요 값하고 요 값을 더해줬죠. 근데 아까 전에 우리가 이하일 때는 우리 probably low라는 값을 이용해서 쓴다 그랬죠. 그래서 누적된 값, 이 값하고 이 값이 누적된 값이 요겁니다. 이 값하고 이 값하고 이 값하고 누적된 값이 요 값이고요. 그죠? 이게 이제 밑에 이하 값으로 누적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값을 우리가 쓸 때는 p value를, p probability 값을 씁니다. 값을 한번 어, 찍어 볼게요. 우리가 값은 알았죠? 아까 전에 우리가 그 표를 이용해서 값을 봤지만은 한번 우리가 해보도록 할게요. p 어, binom 해주고요. x 값을 우리가 아, x 값이 아니고 q 값을 우리가 일로 놓고 보는 거죠. 그럼 일 이하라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사이즈는 삼, 그 다음에 어, 성공 확률 값은 우리가 영 점 구 이렇게 해주고요. lower tail을 true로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해주면 영 점 영이팔. 우리가 아까 전에 봤던 어, 이 분포라 이 분포에서 요 값이 이렇게 찍혀 나오죠. 그죠? 그래서 요 표를 만들어 놓으면 우리가 확인하기가 편하게 우리가 쓸 수가 있고요. 이렇게 값을 딱 하나로만 딱 봐서 우리가 볼 수도 있고요. 참, 이, 그러면 이거를 이용해서 우리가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하니까요. 우리가 요 값을 우리가 갖다 쓰면 되겠죠. 자, 그래서 요 값을 카피해서 쓰겠습니다. 자, 카피해서요. 이렇게 갖다 쓸 텐데, 자, binomial 이제 테이블을 이용을 해서 갖고 오고요. mutate success 이렇게 되는데, 자, 우리가 아까 전에 한 명 이하니까요. 요거 삼을 하면 안 되고요. 요 값이 어떻게 되냐면은 요렇게 되겠죠. 일 이하로 바뀌어야 되겠죠. success 값이 일 이하로 바뀌고요. 요 값도 일 이하라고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요. 자, 그러면 일하고 여기까지가 우리가 두 개가 되겠죠. 이 값하고 이 값까지가 누적된 값입니다. 누적 그래프니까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other, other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지지플롯에서 매핑해서 어, factor success로 하고요. 그 다음에 probability density 값을 쓰면 안 되고요. probability low 값을 써야 되겠죠. 그죠? 요 값을 우리가 갖다가 쓰는 겁니다. 그죠? fill success 그대로 가면 되고요. column 이렇게 해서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찍히겠죠. 자, 그러면 어, 우리가 빨간색이니까 여기하고 일 이하 여기까지가 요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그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다 한번 찍어 볼게요. 자, geometric text를 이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aesthetic label을 round 해주고 density가 아니고요. 우리가 probably low 값을 쓰게 되겠죠. 그 다음에 삼, 영 점 일, 삼, 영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죠? 어, 그 다음에 여기서 삼 값이 아니고 일 값이 되겠죠? 일 값까지의 값을 쓰고요. 나머지는 그대로 우리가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값이 이렇게 나오죠. 그죠? 일 이하일 때 이 값이 이렇게 위에 위에 이렇게 찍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네요. 그죠? 이제 전체적으로 이 값을 우리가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여기서 하나가 틀렸네요. probably low 값이고요. y도 probably low 값이죠. 어, 이렇게 해서 찍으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요 y의 값을 다 바꿔줘야 됩니다. 요 값하고요. 레이블 값도 바꿔주고 y 값도 바꿔주고 요 세 가지만 바꿔주면 되고, 그 다음에 요 값을 success가 일 이상인 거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어, 우리가 어, 두 명 이상 받을 확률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두 명 이상 받을 확률입니다. 자, 그래서 두 명 확률 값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명 이상 확률 받을 값이니까 요 값을 우리가 갖다가 그대로 갖다가 복사해서 쓸게요. 자, 두 명 이상 받을 확률 값은 Q가 일입니다. 어, 왜 이가 아니에요? 우리가 지금 보시면 항상 일 마이너스를 해줘야 돼요. 뭐냐면은 이상 받을 확률은 거꾸로죠. 얘가 어, false로 들어가야 됩니다. 자, false로 들어가면 이 값을 포함하지 않는다 그랬죠. 아까 전에 우리 위에서 나온 얘기를 한번 이렇게 볼게요. 이 값을 갖고 와서 여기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과일 경우에는 이 값을 포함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은 이 이상이라 그러려면은 일 초과를 우리가 표현을 해야 돼요. 일 초과. 그래서 일보다 큰 값을 이렇게 표현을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false 값을 써야지 거꾸로부터. 그래야지 삼, 이까지 들어옵니다. 얘는 포함을 하지 않기 때문에 거꾸로 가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보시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 이상이기 때문에 삼하고 이하고 요 두 개 값을 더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죠? 두 개 값을 더해줘야 되는데 요 값은, 초과 값은, 요 Q 값은 이를 포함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얘를 이로 해주면, 이를 해주면 얘가 삼 이상인 요 값만 출력이 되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일로 이렇게 표시를 해줘야지만 이렇게 들어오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아까 전에 그래프에서 요 값을 우리가 찾았죠. 마이너스 일을 해줬습니다. 이미. 이미 해줬기 때문에 요 값을 쓰게 되면은 이미 요 값을 마이너스 일 해준 값을 쓰기 때문에 어, 여기는 그냥 요렇게 이 번 값을 그냥 갖다 쓰면 됩니다. 이미 여기서 마이너스 일을 해줬기 때문에요. 그래서 요런 표를 만들어 가지고 우리가 아까 전에 봤던 그 표를 만들어 가지고 우리가 쓰는 게 좀 보기 어, 좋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요렇게 하려 그러면은 어, 요거를 잘 고민해서 우리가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요 값을 한번 볼게요. 요 값을 보게 되면 영 점 구칠이가 나오는 거죠. 그죠? 여기서 보면 이미 여기서 하나를 뺀 거기 때문에 우리 표에서는요, 어, 요렇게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binom 테이블을 만들어 주고요. mutate success if success 값을 우리가 어, 이보다 크니까 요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보다 크거나 같을 경우에, 그죠? 그래서 요것도 이보다 크거나 같을 경우에를 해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값을 우리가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은 이 이상인 값만 나오게 되겠죠. 그죠? 이 이상인 값만 이렇게 표시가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ggplot mapping 값 해주고요. X의 factor 값을 success가 아니고 어, 우리가 probably high 값으로 쓰겠습니다. 아, factor는 여기 들어가고요. Y 값을 probably low가 아니고 probably high 값으로 쓰고요. P 값은 그냥 갖다 쓰면 되고요. 여기 있는 값을요. 그 다음에 geom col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주면 요런 그래프가 나오죠. 여기까지 거꾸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니까 거꾸로부터 이렇게 차근차근 올라가는 겁니다. 그죠? 제일 마지막에 있는 어, 이 값을 요, 요 값을 그래프로 그려주는 겁니다. 얘가 삼 이상일 때 영 점 칠이구. 자, 그래서 요 값을 이렇게 한번 찍어 볼게요. 그래서 round probably high, y 값도 probably high 값으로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고 얘는 이라고 해주고요. 그죠? 이렇게 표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찍어보면 이렇게 probably 해서 x 값이 이보다 큰 성공될 확률 값이고요. b는 요 우리가 성공 성공 횟수하고 시행 횟수하고 성공 확률을 나타내주고 그 다음에 영일 경우에 지금 우측부터 내려오는 겁니다. 그죠? lower tail이 지금 false죠. 그죠? lower tail false가 어, 여기 거꾸로부터 오른쪽부터 차례대로 이제 큰 값이 내려오는 겁니다. 그래서 삼 이상일 때는 영 점 칠이구고요. 맞죠? 삼 이상은 영 점 칠이구죠. 영 점 칠이구고요. 요 삼 이상일 때 영 점 칠이구구, 영 점 칠이구구 그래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영 점 이 값하고 이 값하고 합치니까 이 이상이면 영 점 구칠이 이렇게 들어간다. 이렇게 거꾸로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게 이상일 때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이하일 때는 요런 그래프를 어, 요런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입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릴 때 P 프로 어, binom의 값을 이렇게 잘 써야 됩니다. 그래서 이 binom의 값은 항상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자기 거보다 하나 항상 적게 해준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초과기 때문에. 그래서 lower tail이면 lower tail이 false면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하나의 값을 적게 써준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서 어, 값을 찾으면 좀 더 편할 겁니다. 이하일 때, 얘가 true일 때는 그냥 그 값을 포함하는 거니까 그 값까지 써주면 되고요. 만약에 초과일 경우에는 자기가 포함한 값을 마이너스 일을 해주는 값으로 여기 Q 값을 찾아내면 됩니다. 아마 이게 처음에 많이 헷갈리실 수 있을 겁니다. 많이 헷갈리실 수 있으니까 어, 지금 보시는 요런 어, 우리가 binomial 우리가 표를 만들어 놓고 여기서 우리가 요 값을 그냥 갖다 쓰면 이미 여기서 마이너스 일을 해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편하게 영, 일, 이, 삼처럼 어, 요 값을 그냥 갖다 쓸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 않고 그냥 요 값을 갖다가 쓰게 되면 좀 헷갈릴 수가 있죠. 지금 이렇게 보시면 헷갈릴 수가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이, 마이너스 일을 항상 해주거나 이렇게 해줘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항분포에 대한 예, 어, 실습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